예, 통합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국무총리로 임명된다면이 아니라 후보 지명 자체가 끔찍한 참사로 판명났습니다. 문창극 후보자 관련해서 밤새 쏟아진 사실들로 우리 국민들은 엄청난 충격과 참을 수 없는 모욕감에 잠도 제대로 못 이뤘습니다. 단 하나만 묻겠습니다. 식민지지, 역사왜곡, 민족비하, 노골적인 사대매국의식을 아무 거리낌 없이 공공연하게 주장한 문창극 후보자의 디엔에이야말로 대체 어느 나라 것입니까? 백배 사죄하고 즉각 자진사퇴해도 모자랄 판에 문 후보자는 오히려 사과할 뜻이 없다며 오늘 아침에도 출근을 강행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와 존중도 없는 자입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과 청와대의 책임입니다. 인사검증 시스템이라는 것이 과연 존재하긴 하는 것입니까? 인사청문회 통과를 최우선에 놓고 지명했다는 인사가 고작 이 모양입니까? 문창극 후보자의 그간 칼럼과 강연 내용을 미처 파악하지 못했다고 해도 문제고, 파악은 했으나 별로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 판단했다면 그건 더욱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청와대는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민경욱 대변인은 청와대의 공식 반응은 없는 걸로 하겠다. 많은 궁금증은 총리실로 문의하면 더 많은 자유로운 답변을 들을 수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아니, 문창극 후보자를 지명한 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라 정홍원 총리라도 된다는 말입니까? 거듭된 실정에도, 되풀이되는 인사 참사에도, 무엇보다 온 국민을 비탄에 빠뜨린 세월호 참사에도 청와대의 책임 떠넘기기는 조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참담할 따름입니다. 이번 문창극 사태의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청와대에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 인사위원장을 겸하고 있는 김기춘 비서실장의 즉각 퇴진만이 유일한 답입니다. 이상입니다.